인사동부터 송도까지 우리가 부르는 이 이름, 사실 일본이 지은 거라면 기분이 어떨까요? 전통문화의 거리, 인사동. 그런데 이 이름은 원래 없던 것입니다. 천구백십사 년 일본은 행정구역을 개편하면서 관인방의 인과 대사동의 사를 합쳐 인사동으로 바꿨습니다. 탑골은 낙원동으로, 잣골은 동숭동으로, 너더리는 관수동으로 바뀌었죠. 여기 인천 송도의 지명은 어떨까요? 이건 더 치욕적입니다. 일본 군함 마츠시마, 송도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서울 지명의 삼십이 퍼센트, 전국 지명의 오십 퍼센트가 일제가 제멋대로 바꾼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나라를 되찾았지만 아직까지도 이름은 되찾지 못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익숙해진 것을 버리긴 어렵지만 하나하나씩 우리 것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것은 소중하니까요.